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돌이돌돌입니다. 오늘은 위험물기능장 비전공자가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비전공자분들은 위험물기능장에 대해 막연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 역시도 그랬고요. 저는 실업기를 졸업해가지고 학창시절에 화학의 화자도 몰랐고요. 그래서 이거 준비하는 과정에서 진짜 막막했었는데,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필기, 실기 한 번에 다 합격했거든요. 한 회차에. 제가 어떻게 준비를 했었냐면, 제가 그 필기시험 접수하기 전에 블로그나 카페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의 합격 후기부터 쭉 둘러봤습니다. 그렇게 보다 보니까 그 사람들의 공부 방법이 어떻게 공부했었는지 윤곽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글을 다 읽고 제 나름대로 방향을 정리하게 되었거든요. 제가 공부했던 학습 계획의 큰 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필기시험을 보기 전에 1류에서 6류까지 위험물 품명이랑 특성, 그리고 주기율표부터 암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맨 땅에 헤딩이라고 주기율표, 지금 와서 보면 쉽지만은 처음에 무슨 말인지도 몰랐고, 1류에서 6류까지 위험물 품명이 되게 많잖아요. 이거를 다 외운다는 거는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보다 보니까 머리에 들어오더라고요. 자, 먼저 이것을 먼저 이해한 다음에 필기 2주 남은 시점부터 필기책 과년도 10년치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2주 딱 보니까 필기는 고득점으로 합격했거든요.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산업인력공단 CBT 시험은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과년도만 보시면 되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2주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불안하신 분들은 한 3주 정도 잡으셔도 저는 넉넉할 거라 생각합니다. 문제는 필기가 끝났다면 이제 실기가 문제인데, 실기책은 분철에서 구매를 했고요. 처음에 책 1회차를 볼 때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냥 아무 상관없이 1회차부터 책 놔둬놓고 옆에 이면지 놔둬놓고요. 1회차부터 그냥 종이에 적으면서 10년차까지 쭉 안 외워지더라도 풀어보면서 넘어갔습니다. 1년치에 2회분 푸는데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이해 안 되는 상태로 넘어가는 게 무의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10년치를 풀어보면서 문제가 어떤 유형으로 나온다, 그리고 중복되는 문제는 어떤 거다, 중요하니까 중복이 되는 거겠죠. 개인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10년치를 다 보고 다시 처음 1년치로 돌아왔을 때, 그때는 이제 과년도를 풀면서 서브노트 개념으로 문제를 풀면서 몇 가지 부분을 따로 정리를 했거든요. 이게 뭐냐면, 먼저 첫 번째 반응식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반응식은 기출에 나왔던 반응식하고 해설에 나온 반응식만 다 외웠거든요. 다른 카페나 다른 분들 얘기하는 거 보면은 기능장 필수 반응식 150개를 다 외워야 한다. 물론 다 외우셔도 되는데 제가 그 위험물기능장 실기를 봤을 때는 타 필답형 자격증 대비 꼬아서 나오는 편이 아니라고 판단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응식은 기출에 나왔던 반응식 플러스 해설에 나온 반응식만 다 외웠습니다. 자, 두 번째 구조식. 구조식도 따로 정리했는데요. 구조식은 그 멘토님 카페 들어가니까 어떤 분께서 정리해 놓은 파일이 있더라고요. 그 파일을 따로 받아가지고 그 구조식만 정리를 했었는데 한 12개 정도 되더라고요. 이 문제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제발 시험에 나오라 했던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위험물 연소범위. 연소범위는 자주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서 따로 정리를 다 하시고요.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기억나는 게 메탄은 CH4, 이제 매오 1호, 매오 1호, 메탄은 5에서 15, 수소, 수사 7호, 수사 7호, 수소 4마리가 치료가 필요하다. 수사 7호, 아세틸렌, 아이오는 81, 아이오는 81, 아이오는 81, 뭐 이렇게 저만이 알 수 있는 방식으로 외웠거든요. 본인이 쉬우신 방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물질명은 적혀있지 않고 특징만 있는 문제에서 물질을 적으라는 문제가 자주 나오거든요. 이 문제는 저도 책을 보면서 따로 다 정리를 했었는데 이거 역시 카페에 또 잘 정리해 놓으신 분 파일이 있더라고요. 그분 파일이랑 제가 정리한 거랑 똑같더라고요. 문서로 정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고 하셔도 되고, 본인이 기억하기 쉽게 한번 서브노트 정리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뭐 카페에서 그 파일을 못 찾는다거나 못 찾아서 필요하시다는 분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만 서브노트를 따로 정리를 하고 책에 나와 있는 과년도 10개년만 저는 해독을 해야 했거든요. 제가 해독을 했다는 게 뭐 1회독, 2회독, 3회독 이게 아니라 그냥 10년치를 그냥 뭘 봐도 다 외웠을 수 정도로 그냥 다 외웠습니다. 뭐 실기책 기출에 보면은 뭐 10년치 이상도 있지만은 시간 관계상 더 보지는 못했고요. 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뭐 더 많이 보면 더 좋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최소 10년치 정도 보시면 충분할 거라 저는 생각하고요. 출퇴근할 때 버스 안에서나 자기 전에 누워서 태블릿으로 따로 정리한 부분을 창분할 해가지고 또 적어보고 풀어보고 하는 식으로 복습했고요. 과년도를 풀면서 자주 틀리는 부분 있잖아요. 그것은 이제 책 끝에 포스트잇을 붙여놔가지고 체크를 해놓고 공부 마무리할 때 포스트잇만 보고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두서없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위험물 기능장은 이 방식대로 저는 공부해서 한 회차에 합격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제1류부터 6류까지 위험물에 대한 정리는 다 돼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주기율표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 세 번째, 반응식, 구조식, 연소 범위는 시간 날 때마다 보아야 한다. 단 반응식은 과년도 문제 해설까지 다 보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위험물 기능장은 신출 빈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가스에 비해서는요, 적어도. 그래서 저는 위험물 기능장은 노력한 만큼 나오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소 60점은요. 엉덩이가 무거운 것도 좋지만 효율적으로 공부하셔가지고 다들 위험물기능장 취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